할렐루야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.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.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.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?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. 오늘의 큐티 제목은 예수님 한 분만으로입니다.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자신들의 눈 앞에 있는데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계속 시험하며 표적을 보여달라고 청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은 그들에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고 하시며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. 요나의 표적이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삼 일을 있다가 살아난 것처럼 예수님도 사흘간 무덤에 내려갔다가 부활하실 것을 예표하는 표적인 것입니다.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 익숙하고 식상해져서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무언가 더 큰 새로운 기적을 바라고 있지는 않았었는지, 더 큰 기적이 내 눈에 보여져야만 믿겠다고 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같은 믿음은 아니었는지 내 믿음을 돌아보고 반성하기 원합니다. 예수님은 표적을 바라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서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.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. 요나를 보고 믿었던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눈앞에 보고서도 믿지 못하는 이 세대 사람들을 심판 때 정죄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. 새롭고 신비로운 기적을 바라는 대신 매일 하루의 삶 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, 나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주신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윗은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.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고백인 것입니다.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항상 함께 동행하며 평소에도 예수님과 삶을 함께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천국을 소유한 것은 마치 보화를 발견한 농부와 같다고 하십니다. 밭에서 보화를 우연히 발견한 농부는 너무 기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다 팔아 그 밭을 살 정도로 천국은 귀한 것입니다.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얼마나 귀하신 분이신지, 내가 소유한 천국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깨닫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. 내가 가진 것을 다 팔고 예수님을 얻기 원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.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할 수 있을 만큼 예수님을 가장 귀하고 존귀한 분으로 여길 수 있는 참 신앙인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더 큰 표적을 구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같이 신비한 기적을 바라고 찾아다니는 믿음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히 만족하며 기뻐할 수 있는 참 신앙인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